어쩌다 마주친사연.
찬우야, 나 장가 간다. 뭐? 누구랑? 누구는 누구야? 여자지. 여자? 네가? 누가 들으면 내가 남자 좋아하는 줄 알겠다. 너 게임 좋아하잖아. 사람 안 좋아하고. 게임을 좋아하다니. 무슨 소리? 좋아하는 거 아니면 사랑하는 거냐? 당연하지. 자식, 네가 그럼 그렇지. 아, 근데 결혼이라니? 대체 무슨 소리야? 말 그대로야. 결혼하려고. 선 봐서? 어. 왜? 할아버지가 하라고 하시네. 뭐? 내일 모레 내일 모레 하시거든. 소원 좀 들어드리려고. 아니, 부모님도 아니고 할아버지 때문에 결혼을 한다고? 부모님보다 중요해. 나한테 할아버지는. 왜? 할아버지가 키워주셨거든. 그랬구나. 어. 할아버지를 위해 하는 결혼이니 할아버지가 좋아할 만한 여자를 고르려고? 어. 그렇게 해보려고.
수진아, 나 결혼해.
뭐?
선 봤어.
보자마자 결혼한다고?
조건이 나쁘지 않아.
야, 조건 보고 결혼하는 거 아니라니까. 그러다 그 조건 깨지면 이혼인 거야.
안 깨지게 하면 되지.
조건을?
어.
어떻게?
관리 잘하면 되지.
민영아, 그게 쉽냐? 사람 관리가 제일 어려운 거 너도 알잖아.
난 잘하잖아.
아이고, 사회성 좋다고 자랑하는 거냐? 그렇게 사회성 좋은 애가 연애는 왜 그랬냐?
감정이 앞서서 실패한 거고.
그냥 실패가 아니지. 어쩜 주워도 그런 애들만.
그래서 이성적으로 접근해서 결혼하려고. 그동안은 감정적으로 접근해서 망한 거니까.
너답다. 신박해, 신박해 아주.
그치? 네가 들어도 그렇지?
정말 그렇게 결혼할 거야?
상대도 나처럼 이성적이더라고. 같이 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뜨밤은 어쩌고?
뜨거워지면 보내는 거고, 안 뜨거워지면 마는 거고.
진짜 너무 쿨해서 할 말이 없다, 야.
나 이 결혼 잘 이끌어갈 거야. 이성적으로 잘.
그래, 그러길 빈다.
오빠, 오늘도 늦어?
어.
회사 일이 많아?
어.
대체 무슨 일이 그렇게 많아?
게임해야 돼.
게임? 개발하는 게 아니라?
게임 개발한 후 시범 운행해 봐야 되거든.
그걸 왜 오빠가 해?
좋으니까.
아니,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너 설마 내 일에 간섭하는 거냐?
그게 아니라 결혼하고 밥 한 끼 같이 먹기 힘들잖아. 그래도 부부인데.
우리가 다른 부부랑 같니?
다를 건 또 뭐야?
우리 서로의 조건 보고 만난 거잖아.
그랬지.
근데 왜 이제 와서 간섭하려고 해?
너 설마 나 좋아하니?
뭐?
아니, 그런 게 아니면 대체 왜 이러는데? 안 어울리게 카톡을 하지를 않나, 구속하려고 하지를 않나.
오빠, 앞으로 우리가 이 험난한 삶을 같이 살아갈 사람이니 서로가 서로한테 어느 정도는 기대고 어느 정도는 구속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중요한 일이 있을 땐 그렇게 하자. 나머지는 패스.
뭐?
아, 나 게임해야 돼. 연락하지 마.
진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결혼 생활 어때?
그냥 그렇지 뭐.
신혼 초인데?
선봐서 결혼해서 그런지 그냥 그래.
설마 그럼 뜨밤도 안 보낸 거야?
뜨밤은 무슨. 회사에서도 게임, 집에서도 게임, 맨날 게임만 한다.
헐, 심각하네.
그치? 심각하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신중했어야지.
이성적으로 접근하면 편하게 살 줄 알았지. 감정이 결여된 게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다.
남편이 많이 차가워?
어, 로봇이야. 완전 감정 1도 없어.
이성적인 게 좋다고 했는데 살아보니 아니지?
그러게나 말이다. 길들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되네.
뭐 약점은 없어?
약점?
그거 쥐고 흔들면 그나마 말을 듣지 않을까? 얼굴을 봐야 얘기를 하고 길을 들이든 말든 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약점? 약점이라.
잘 좀 생각해봐.
알았어.
결혼 생활 어떠냐? 피곤해. 피곤하더라. 자식 부럽다. 뭐가? 피곤할 수 있어서 부럽다고. 유부남들이 부러운 이유 아니겠냐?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귀찮게 해서 피곤하다고. 어? 아, 너 진짜 그냥 그렇게 살기만 하는 거야? 어. 정말로 할아버지 때문에? 어. 하? 야, 재수 씨 괜찮은 거 맞아? 괜찮으니까 나랑 사는 거 아닐까? 아휴, 모르겠다. 부부 문제는 부부가 해결해야 되는 거니. 우리 문제 없어. 내가 보기엔 문제 많다. 뭐가? 결혼한 부부가 뜨밤도 안 보내고. 아이고, 됐다. 말을 말자. 그래. 에휴, 재수 씨가 불쌍하네.
오빠, 얘기 좀 해.
어, 말해.
오빠 진짜 이렇게 매일 게임만 할 거야?
아, 회사에서 게임하는 게 싫다고 해서 집에서 하는데 뭐가 문제야?
집에 있어도 같이 있는 게 아니잖아.
같이 있어서 뭐 할 건데?
우리 진짜 계속 이렇게 살아야 돼?
그렇게 살기로 하고 결혼한 거 아니야?
진짜 너무하네.
너무한 건 너지.
뭐?
아, 게임하는데 방해되게 왜 자꾸 말을 시키는 건데?
뭐? 뭐라고?
각자의 시간 존중해주기로 한 거 아니었어?
각자의 시간 존중해주는 정도가 아니라 각자 시간만 있는 건 아니고?
아, 그럼 좀 어때서?
이럴 건 왜 결혼했어?
결혼해야 될 때가 돼서 결혼한 거잖아. 아, 얘가 대체 왜 이래?
왜 이러긴. 잘 살아보려고 이러지.
난 지금 충분히 잘 살고 있는데?
이렇게 사는 게 잘 사는 거라고?
당연하지.
말을 말자. 다 내 잘못이지.
그래. 게임하는데 방해한 네 잘못이지.
뭐라고?
왜? 맞는 말이잖아.
게임이랑 결혼하지 나랑 왜 결혼했어?
안 그래도 후회 중이다.
그만하자.
그래, 잘 생각했어.
뭐?
그만한다며. 나 게임할 수 있게.
내 말은 그 뜻이 아니잖아.
아, 그럼 무슨 뜻인데?
이혼하자고.
이혼?
왜? 이혼은 싫은가 보지?
당연하지.
오빠 좋은 것만 하면 살 수는 없는 거야. 게임하고 잘 살아.
안 돼. 절대 이혼만은 안 돼.
웃겨. 날 사랑하는 것도 아니면서 이혼을 왜 안 된다는 건데?
나 이혼하면 우리 할아버지 쓰러질지도 모르신다고.
아이고 참, 그러셨어. 근데 어쩌나? 지금 너랑 이혼 안 하면 내가 속 터져 죽을 것 같은데.
알았어. 그럼 나 이제부터 게임 안 할게.
오, 그 말 진짜야?
아, 그럼 진짜지. 자기 나 믿지?
<laughs> 미쳤니? 중독자인 네 말을 믿게? 개가 똥을 끊어도 게임 중독자인 게임을 못 끊는다고 하더라. 난 이만 나갈 테니 네 좋아하는 게임이나 평생 하고 살아. 팬처럼!
안 돼. 제발 이혼만은. 할아버지 아시면 진짜 쓰러지신단 말이야. 아이, 근데 난 뭐지? 이 와중에도 키보드를 만지고 있네. 에이씨, 확 내 손모가지를 부러뜨리든지 해야지. 돌아와, 민영아. 날 좀 구해줘.